떨어진다!
좋았어. 비켜라.
멋진데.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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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기다려라. 비켜. 저리 비켜. 제길. 좋았어.
더 높이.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 저리 비켜.
멋진데.
비켜. 비켜라. 비켜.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간다.
기다려라. 비켜. 좋았어.
두 바퀴.
저리 비켜. 비켜라.
저리 가.
간다. 비켜라. 좋았어. 비켜라. 모두 비켜라. 모두 비켜라. 모두 비켜라. 비켜라. 좋았어. 방해하지 마. 좋았어. 비켜. 간다. 비켜. 비켜. 모두 비켜. 좋아.
마지막 바퀴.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비켜라. 비켜라. 간다. 비켜. 채. 비켜라. 저리 비켜. 간다. 비켜. 슈퍼 점프. 비켜라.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 비켜라. 모두 비켜. 모두
에호이!
내 눈앞에서 사라져줘.
출발!
좋았어. 비켜. 슈퍼 점프. 좋았어. 멋진데. 모두 비켜. 기다려라. 기다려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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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 모두 비켜라. 비켜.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라. 비켜라. 모두 비켜. 간다.
좋았어.
두 바퀴.
비켜라. 비켜. 멋진데. 좋았어. 모두 비켜. 슈퍼 점프. 좋았어. 비켜라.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저리 비켜. 비켜. 기다려라. 비켜. 기다려라. 저리 비켜. 좋았어. 비켜. 간다. 좋았어. 비켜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방해하지 마. 좋았어.
마지막 바퀴.
모두 비켜. 비켜라. 채. 부끄. 좋아. 모두 비켜. 좋았어. 저리 비켜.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라. 기다려라. 저리 비켜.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감히. 멋진데. 좋았어. 젠장. 저리 비켜. 비켜라. 간다. 모두 비켜.
느려 느려 느려.
언제까지 그렇게 달릴 거냐?
Let's go!
좋았어. 비켜라. 비켜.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방해하지 마. 비켜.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방해하지 마. 간다. 비켜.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좋았어.
두 바퀴.
모두 비켜. 간다. 모두 좋았어. 좋았어. 비켜. 비켜. 저리 비켜. 비켜. 저리 비켜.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슈퍼 점프. 모두 비켜라. 비켜. 탓. 간다. 비켜. 저리 비켜. 모두 비켜.
마지막 바퀴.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슈퍼. 좋았어. 모두 비켜. 좋았어. 쉽지 않군. <laughs> 모두 비켜. 간다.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저리 비켜. 기다려라. 저리 비켜. 방해하지 마. <laughs> 좋았어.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간다. 좋았어.
피니시. 출발.
좋았어. 좋았어. 간다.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좋았어. 모두 비켜라. 비켜. 기다려라. 좋았어. 비켜라. 비켜. 간다. 비켜. 비켜라. 기다려라. 모두 비켜. 비켜. 모두 비켜. 비켜. 간다. 모두 비켜. 좋아. 저리 비켜. 모두 비켜. 기다려라. 비켜라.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비켜라. 방해하지 마. 모두 좋았어.
두 바퀴.
점프. 모두 비켜. 비켜. 좋았어. 모두 비켜. 저리 비켜. 간다. 비켜라. 모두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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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슈퍼 점프.
좋았어.
좋아. 방해하지 마. 방해하지 마. 간다. 방해하지 마. 간다. 모두 비켜. 좋았어.
마지막 바퀴.
비켜. 모두 비켜. 좋았어. 슈퍼 점프. 좋았어. 방해하지 마. 비켜라. 모두 비켜. 비켜라. 모두 비켜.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기다려라. 좋았어. 비켜라. 좋았어. 좋았어. 비켜라. 방해하지 마. 비켜라. 간다. 비켜. 저리 비켜. 간다. 좋았어.
느리야, 느리야, 피니시.
떨어진다!
좋았어. 비켜라. 점프. 비켜라. 비켜라. 비켜. 기다려라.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저리 비켜. 두고 보자.
간다. 비켜라. 간다. 비켜라. 비켜. 좋았어. 비켜. 비켜. 기다려라.
저리 비켜.
간다. 비켜라.
저리 비켜. 저리 비켜.
간다.
두 바퀴.
비켜라. 모두 비켜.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저리 비켜.
비켜라.
비켜.
비켜라. 비켜. 비켜. 기다려라.
모두 비켜. 저리 비켜.
비켜. 좋았어. 비켜. 모두 비켜라. 비켜.
저리 비켜.
좋았어.
마지막 바퀴.
비켜라. 비켜. 모두 비켜. 모두 비켜. 간다. 비켜라. 기다려라. 비켜. 간다. 방해하지 마.
모두 비켜.
좋았어. 비켜라. 방해하지 마. 기다려라. 비켜라.
도리.
너희들도 나와 뜻을 같이 하겠어?